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가가치세 끝장내 열 번째 시간으로 공급시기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됩니다. 자, 오늘 공급시기 특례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까지 재화랑 용역의 공급시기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공급시기는 뭐죠? 간단하게 빨리 볼게요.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이 납세 의무자가 자, 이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시기입니다. 그걸 결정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그것이 공급일이 되는 것이고 과세기간을 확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공부를 이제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이 재화랑 용역의 공급 시기에 앞서서 특례 공급 시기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 요건이 해당이 된다. 그러면 지금 공부할 그 특례 공급 시기가 공급 시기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특례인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선발급, 그리고 장기 할부 판매 특례가 있고요. 폐업시 특례가 있어요. 자, 먼저 세금계산서 선발급이 있고 세금계산서 후발급이 있습니다. 요거 헷갈리는데 잘 정리하셔야 돼요. 선발급은 뭐냐? 자, 공급시기 기준입니다. 공급시기 기준으로 먼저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한 거예요. 그 후발급은 뭐겠어요? 그쵸? 공급시기를 기준으로 후에 발급을 한 겁니다. 그쵸? 자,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공급시기입니다. 공급시기 기준으로 먼저 발행을 하느냐 아니면 후에 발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선발급이냐 후발급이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법에서는 이 후발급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세금계산서 후 발급은 이제 나중에 공부할 발급시기 특례를 이제 공부를 할 건데 거기서 이제 정리를 하는 거고, 그때는 공급시기가 변동되는 건 아니에요. 공급시기는 기준이 그대로인데 공급시기가 변하는 것이 아니고 발급 특례, 발급의 편의상 이렇게 특례를 적용해 주신, 주는 것이 세금계산서 후 발급 특례고요. 여기서 공급시기 특례는 선발급만 인정을 합니다. 공급시기가 변동이 되는 거예요. 선발급은. 자, 그래서 선발급을 보도록 할게요. 뭐냐면요, 공급시기 기준으로 당연히 발급을 먼저 하겠죠. 근데 그 발급을 하기 전에 수령을 해야 됩니다. 대가를. 대가를 반드시 그 매출하는 그 공급자가 매입자로부터 대가를 수령했다. 그러면은 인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대가 수령이 중요합니다. 자, 볼게요. 왜 중요한지. 예를 들어서 공급시기가 일 과세기간에 들어가 있어요. 유월 삼십일 전에. 근데 그 전에 발급을 했습니다. 자, 그럼 발급을 하면 공급자는 매입자한테 세금계산서를 이렇게 발급을 하겠죠. 그런데 매입자가 공급자한테 이때 대가를 안 준 거예요. 그리고 이 과세기간에 대가를 주기로 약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공급자가 세금계산서 발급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일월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부가세를 칠월 이십오일에 신고를 하죠. 그쵸? 공급자랑 매입자 둘 다 신고를 하죠. 그래서 공급자는 매출세액을 내야 되고 매입자는 매입세액을 공급받습니다. 그쵸? 근데 세금계산서를 발급했기 때문에 자, 매입자는 당연히 매입세액 공제를 받는 거예요. 그죠? 근데 대가를 아직 안 줬죠. 그러면 확률상 공급자는 이 매출세액을 안 낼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에 매입자는 매입세액을 환급을 받아야 돼요. 그쵸? 환급을 받거나 아니면 거기서 차감이 되겠죠. 그런데 이 과세기간에 대가 수령 그 약정했던 그때 돈을 안 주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입세액만 환급을 받고 자, 이제 부가세를 내지 않는 것이죠. 그런 사례가 많기 때문에 아예 세법에서는 이걸 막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먼저 선발급을 하려면 대가 수령이 중요해요. 대가 수령. 대가 수령을 보고 그게 선발급이 된 것이다. 그러면 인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공급 시기를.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요건이 해당이 된다. 그럼 이전의 공급 시기는 이때 발급 시기로 바뀌는 겁니다. 발급했던 이때로 공급 시기가 바뀌어버려요. 그쵸? 이래서 선발급 특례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실무상으로 어 이제 문제가 없는 경우는 인정을 해줍니다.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 발급을 먼저 했어요. 그런데 대가 수령을 칠 일 이내에 한다. 그러면은 요거 인정을 해줍니다. 보통 실무적으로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그 칠 일 이내 동안 돈이 오고 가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대가를 칠 일 이내에 수령을 했다. 그러면 요거 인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요때 공급시기를 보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똑같이 세금계산서 발급을 했습니다. 근데 삼십 일 이내에 대금 지급 시기를 약정을 한 거예요. 그냥 말로만 한 것이 아니고 계약서나 약정서 등에 따라서 확실하게 정해 놓은 겁니다. 공급자랑 매입자가. 그러면은 매입자가 돈을 갈, 줄 가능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삼십 일 이내에 대금 지급 시기를 정해놨다. 세금계산서 발급 이후로부터. 그러면은 요것도 인정을 해줍니다. 요때 공급 시기로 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발급이랑 대금 수령의 공급 시기가 같은 과세기간이면 요것도 인정을 해줍니다. 그럼 이때 발급한 요때를 공급 시기로 인정을 해줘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만약에 조기 환급자가 요렇게 됐어요. 요랬을 경우에는 삼십 일 이내에 됩니다. 조기 환급자는 바로 그 다음 달 이십오 일에 신고를 하고 바로 매입세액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조기 환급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삼십 일로 못 박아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세금계산서 선발급에 대해서 봤고요. 장기 할부 판매 등 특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장기 할부 판매랑 계속적 공급 요 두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는 저희가 저번 시간까지 어떻게 공부했어요? 각 대가를 받기로 약정한 때가 공급시기라고 했죠. 그렇죠. 약정한 때는 수령한 때가 아니라 그랬어요. 수령하기로 약정한 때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게 원래 공급시기인데 볼게요. 재화를 인도하거나 용역 재경 완료를 했어요. 그런데 이때 이후부터 자, 대가를 두 번 수령받고 일 년 이내 그 요건은 제가 여기서 따로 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번 강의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요때를 보지 않고 대가 수령한 때가 공급시기라고 했죠. 인도나 용역 재경을 완료한 때가 아니고 각 대가를 받기로 약정한 때, 수령을 약정한 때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각각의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쵸? 그런데 실무상 이때 인도를 했거나 용역재경 완료일 날에 전체 공급에 대, 공급가액에 대해서 발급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대가 수령할 때 할 때마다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게 번거롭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를 공급 시기로 봐주겠다는 거예요. 단 조건이 뭐예요? 장기 할부 판매랑 계속적 공급, 요 두 가지에 대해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으로는 폐업시 특례입니다. 폐업 시에는 간단합니다. 폐업일이 됐어요. 오월 십칠일 폐업일이에요. 근데 그 후에 용역이 제공이 완료된 경우도 많겠죠. 그쵸? 그럼 이때 사실은 용역 제공 완료일이 원래는 공급 시기잖아요. 그쵸? 원래는 이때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때 하지 않고 폐업일로 보는 겁니다. 오월 십칠일. 그래서 이때 공급 시기로 보기 때문에 이때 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돼요. 왜냐면 오월 십칠일에 폐업을 하면 그 다음 달 유월 이십오일, 그죠? 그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폐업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때 부가세를 다, 어, 내야 되기 때문에 공급 시기를 오월 십칠일 폐업일로 해서 이때로 그냥 보는 겁니다. 이거는 의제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급시기 특례 다 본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금계산서 후 발급은 공급시기 특례가 아니에요. 발급시기 특례입니다. 그거는 그건 나중에 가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